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말씀은 예수께서 부활하신 지 50일째가 되었을 때 예수님의 약속대로 제자들에게 하나님의 성령이 임하심으로 그들이 방언을 하게 돼서 예루살렘에 모여있는 수많은 유대인들이 보고 놀란 직후의 일을 기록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사람들은 120여 명이 방언을 말하는 것을 보고 술에 취했다고 여겼었죠. 그래서 베드로 사도가 아무리 술을 좋아하기로서니 지금이 아침 9시인데 이 시간에 술 취한 사람이 누가 있겠느냐 하면서 우리는 새 술 성령에 취한 것이다 라는 것을 설명을 하며, 그들이 어쨌든 예수 그리스도를 죽는 일에 적극적 가담을 했든 방관을 했든 혹은 구경을 했든 너희들이 죽인 예수 그리스도, 바로 그가 부활하셨고 그분이 바로 우리가 기다렸던 메시아며 그분이 바로 우리의 구주시고 그가 보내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언어의 장벽이 무너졌다는 것을 설명했습니다. 그래서 조금 거슬러 올라가서 보면 37절에 베드로의 이 설교를 들은 예루살렘의 사람들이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느냐라고 구원에 대한 본질적인 질문을 베드로에게 하였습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38절을 보면 너희도 회개하고 예수님의 이름을 믿어 세례를 받으면 죄사함을 받고 너희 또한 성령을 받게 될 것이라고 알려주었습니다. 그래서 그 말을 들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기로 결심하여서 세례를 받으니 41절을 보면 그 수가 무려 3,000명이나 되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을 보면 바울 사도가 예수님의 부활을 목격한 사람들이 무려 500여 명이 있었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예수께서 40일째가 될 때 승천하셨죠. 그러니 지금 이 3,000명이라 하는 것은 예수님의 부활을 목격했다는 것이나 예수께서 성육신하여 3년 동안의 공생애 생활을 할 때 예수님을 믿는 자로 서 있지는 못했던 사람들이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전혀 예수님을 몰랐던 사람들이죠. 예수님에 의해서 예수를 믿게 된 사람들이 아닌, 예수님이 아닌 이들을 통해서 예수님을 믿게 된 최초의 사람들입니다.
12명의 사도와 120명과 그리고 예수님의 부활을 본 500명은 중간 과정이 어떠했던지 간에 성육신하신 예수님을 통해서 예수님을 믿게 된 사람들이죠. 그런데 지금 이 41절의 이 3,000명은 그 예수님이 아닌 예수님이 부활 승천하신 이후에 예수의 제자들에 의해서 최초로 예수를 믿게 된 사람들이라 말입니다. 자, 그러니 이 3,000명이 계속해서 예수님을 믿는 복음, 그 신앙을 견지하도록 만드는 일이 어떻게 가능했겠는가? 여러분 한번 상상을 해보세요. 신학자들은 고린도전서 15장에 얘기한 500명과 지금 이 오순절, 소위 마가의 다락방이라 불려지는 곳에서 기도하기 위해 모인 사람들은 왜 120명밖에 안 되는가? 나머지 380명은 왜 이 모임에 동참하지 못했는가에 의문점을 제기하기는 하지만 그 누구도 효과적이고 의미 있는 답변을 주지는 못합니다. 그러니 이 380명이 조금 불완전한 신앙의 사람들인가 아니면 전 세계로 흩어져 버린 것인가에 대해서는 우리가 알 길이 없는데, 분명한 것은 지금 120명이 예수님을 원래부터 믿고 있었던 사람들인데 그렇지 않은 3,000명이 여기에 출현됐다 말입니다. 돌보는 것이 가능할까요? 소위 좀 행정적인 관리라는 것이 가능하겠습니까? 3,000명이라는 인원을 한번 직면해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3,000명한테 책자 하나 나눠주는 것, 누가 받았나 안 받았나, 볼펜 한 자루 나눠주는 것, 누가 받았나 안 받았나, 식권 3일치를 나눠주는 것 한번 집행을 해보셨느냐 말입니다. 겨우 2박 3일 수련회 같은 것을 하기 위해서 3,000명의 인원을 통제하는 행정행위를 한다 하더라도 굉장히 복잡하고 사전에 철저한 준비가 있고 팀워크가 아주 민첩하게 움직여져야만 가능한데 2박 3일 만나고 말 일이 아니죠. 이제 그들이 결심해서 41절을 보니 분명히 세례를 받음에 라고 얘기했으니 예수 믿겠다는 결심을 했고, 결심하면 사도행전에 나타난 초대교회에서는 바로 세례를 줬지 않아요? 빌립도 에디오피아에서 온 내시를 바로 그가 이사야 53장의 말씀을 읽고 깨달으니 여기에 물도 있고 하니 그대에게 세례를 주는 것이 무엇이 문제가 되겠는가 하면서 바로 세례를 주었잖아요.
그러니 오늘날의 현대교회처럼 최소한 1년 동안 그래도 어쨌든 제대로 됐든 안 됐든 간에 신앙과 교리의 교육을 하고 나서 세례를 준 것이 아니라 나 예수 믿겠습니다 라는 이 고백 속에서 바로 세례를 준 것이란 말이죠. 그러면 이들이 이제 진정한 예수님을 닮아가는 성도가 되기 위해서 이 3,000명을 어떻게 돌볼 것인가? 42절이 바로 그 비결을 얘기해 주고 있는 거죠. 네 가지의 단계입니다. 첫째는 뭡니까? 사도는 힘을 다해 가르치고, 두 번째는 뭡니까? 서로 교제하고 라고 얘기가 되어 있는데, 이 교제라고 한글로 번역되어 있는 이 단어가 헬라 원문이 정확히 코이노니아입니다. 그러니 말하자면 바로 이 그리스도인들의 교제 코이노니아가 겨우 120명이, 또 42절에 국한해서 생각한다면 120명 모두도 아닌 그 중에 12명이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칠 때 이 3,000명이 진정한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었던 원동력은 바로 교제 코이노니아에 있었더라 하는 거예요. 그 뒤에 물론 42절에 얘기하는 떡을 떼며 라는 요 표현은 학자마다 조금 이견이 있기는 하나 성찬을 한 것으로 보는 것이 타당하다고 봅니다. 46절을 가서 보면 음식에 대한 표현이 두 번 나타나는데요. 46절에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그 다음 뭐가 나오죠? 떡을 뗀다는 떡 먹는 얘기가 이미 나왔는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다시 한번 음식을 먹고 라는 표현이 나오는 것으로 봐서 이 전반부에 나온 46절 전반부에 나온, 그리고 42절에 똑같이 표현된 떡을 떼며 라는 것은 단순한 음식을 먹는 행위가 아닌 성찬을 의미하는 것 같다라고 신학자들은 보는 겁니다. 그리고 기도이죠. 이것이 바로 급작스럽게 갑자기 예수님을 믿겠다고 결심한 3,000명이 명목상 3,000명이 아니라 그들이 진실된 그리스도인이 되도록 만드는 원동력이었다 하는 것입니다. 저는 사도는 아니지만 우리 교회는 저와 함께 세 분의 교역자들이 저희들이 할 수 있는 최선의 노력을 경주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또 장로님들과 제가 당회가 결정한 규칙과 룰에 따라서 우리 성도들과 함께 거룩한 성찬을 나누고 있습니다. 또 우리 성도들도 각자 삶의 형편 가운데서 때로는 새벽에, 때로는 금요 기도의 시간에, 또 때로는 여러분이 나올 수 있는 자유로운 시간에 예배당에 와서 혹은 여러분의 가정과 직장에서 우리 성도들이 각자의 자리에서 힘을 다해 기도하고 있는 줄 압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바로 교제, 코이노니아라 하는 것이 조금 더 회복된다면 우리 교회가 훨씬 활력을 갖게 되지 않을까. 초대교회의 방식이 이러했다는 거죠. 예수님은 승천하셔서 계시지 않았고 그들이 성령을 받기는 했으나 갑자기 120명이라 할 수는 있겠으나 그 중에 탑 리더십은 12명, 그리고 아직 얼마의 시간이 더 흐른 후에야 비로소 7명의 집사를 세울 정도로 나머지 108명이 먼저 예수 믿은 자라 하겠지만 그들은 역할과 사역과 직제 면에서 리더십을 답보하지 못했단 말이죠. 말하자면 12명이 3,000명을 돌봐야 되는데 그것이 어떻게 가능하게 되었는가? 그래서 필연적으로 이 42절의 교제라고 하는 것은 소그룹의 형태를 띌 수밖에 없다. 왜냐하면 46절 방금 전에 읽었습니다만 장소가 두 곳이 지칭되고 있는데 46절 우리 성도님들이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아멘. 자, 46절에 공간, 장소라 할 곳이 두 곳이 나오죠. 첫째는 뭡니까? 성전이요. 두 번째는 뭡니까? 집입니다. 물론 집 가운데는 자줏빛 옷감 장사를 했던 빌립보에 있는 루디아라 하는 여인처럼 집이 엄청 커서 우리 집을 예배 처소로 쓰시죠 라고 제안할 만한 사람이 이 고대 사회에도 없었던 것은 아닙니다. 그런데 지금 거론한 3,000명이 먼저 예수를 믿고 그 뒤에 5,000명이 또 예루살렘 사람들이 예수를 믿고 그 뒤에야 비로소 제사장의 허다한 무리가 예수를 믿게 됐다라는 표현을 하는 것을 볼 때, 또 고린도전서 1장에서 바울이 고린도인들에게 말하기를 너희들의 구성을 봐라. 힘있고 능력 있고 돈 있고 권력 있는 자는 거의 없고 힘 없고 연약하고 가진 것이 없고 배운 것이 없는 자들이 너희들 다수가 아니더냐 라고 말하는 것을 볼 때 이 3,000명은 아마도 연약하고 가련한 이들이 먼저 예수님 앞에 돌아왔을 수 있다라고 봅니다. 연약하고 가련하다는 얘기는 집이 그지 크지 않았을 것을 우리에게 추측하게 해주죠. 말하자면 성전은 다수의 사람이 모이기는 했을 수 있겠으나 3,000명 모두가 함께 동일하게 예배드리지는 못했을 거예요. 말하자면 오늘 우리에게 복음이 전해지기까지 예루살렘 교회가 존속할 수 있었던 것은 소그룹 단위의 그리스도인들의 교제가 바로 교회의 생명력을 유지시켜 주었다 하는 겁니다. 근데 문제는 도대체 뭘 했는가? 성경 어디에도 그것에 대한 얘기가 나오지는 않아요.
우리가 통상적으로 아는 사도들이 그들에게 말씀을 가르쳤다, 그들이 서로 기도했다, 그리고는 그들 사이에 갈등과 가경의 문제가 있었다는 것은 확인이 되지만 그들이 탁구공을 던졌는지, 지금 코이노니아 그룹에서 한 것을 얘기하는 겁니다. 서로 캘리그래피를 썼는지 아니면 어느 카페에 갔는지 이런 얘기가 성경에는 전혀 나오지 않고 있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이번 일기 가운데 코이노니아 그룹이 매주에 같은 것을 한 게 아닙니다. 저는 여러 가지 모델들 할 수 있는 일들을 제시해 드렸고 리더들에게 먼저 그것을 경험하게 해드렸습니다. 같이 탁구공도 던져보고 종이 비행기도 날려보고 어떤 찬양을 좋아하는지 얘기도 해보고 나의 가장 좋아하는 성경 구절이 뭔지도 얘기해보는 등의 아마 우리 성도님들이 누구라도 누구나 할 수 있는 그런 일들 속에서 이분들은 서로 가운데 친해지고 가까워지고 서로에 대한 위로와 격려를 얻게 됐습니다. 여러분, 교회 안에 열심히 있는 분들도 사역을 하다 보면 교회에서 와서 하게 되는 일이 말 그대로 사역은 말 그대로 일입니다. 일이라고 여겨지게 되기가 쉽습니다. 찬양대를 하는 것도, 구역을 돌보는 것도, 전도의 임원인 것도, 또 교육부서의 교사인 것도 하다 보면 때로는 부담이 되고 서로 지치기도 하고 의견의 차이 때문에 갈등을 일으키게 되기도 합니다. 코이노니아 멤버들에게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뭘 먹을지 때문에 싸우셨나요? 다음 주에 뭐 하고 놀지 가지고 싸우셨나요? 그렇지 않죠. 이 코이노니아 그룹에는 그런 부담이 없어요. 그냥 서로 모여서 서로를 위하고 서로의 안부를 묻고 함께 웃고 함께 울 일이 있었다면 또 울고 그러면서 기쁨과 위로와 회복과 권면을 맛보고 누리게 되었는 줄 믿습니다. 코이노니아 일기분들 맞습니까? 저는 지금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이것을 참여시도록 하기 위해서 홍보하는 데 이 설교의 목적이 있는 겁니다. 코이노니아 일기분들에게 묻겠습니다. 기쁨이 많으셨었나요? 예, 그렇다면 우리 모든 성도들도 9월부터 오는 코이노니아 그룹에는 한 번쯤 동참해 보시기를 2달 동안 기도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좋은 응답을 주셔서 9월에는 더 많은 성도들이 코이노니아 그룹에서 함께 웃고 함께 우는 기쁨을 누리고 그로 인해서 우리 교회의 모든 영역에 활력이 느껴지고 모쪼록 우리 교회도 3,000명이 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점촌에 아직 예수 믿지 않는 분들이 너무도 많지 않습니까? 다른 교회 성도를 뺏어오려는 마음은 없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이 예배당 밖을 나가면 10명 중에 9명은 아직 하나님을 모르는 분들이라 하니 최소 이 도시의 실거주가 5만 명이라 한다면 4만 5천 명은 아직 예수님을 모른다 하니 다도 말고 그들 가운데 한 2,700명만 우리 교회에 모셔오면 어떠냐 하는 것입니다. 믿는 분만 아멘이요.
우리가 함께 서로의 기쁨을 누리고 서로 사랑하면 절대로 불가능한 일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사도는 힘을 다해 가르치고 성도들이 함께 힘을 다해 교제하고 그리고 성찬을 나누며 우리가 하나됨을 서로 확인하고 그리고 우리들의 삶의 모든 영역을 가지고 기도할 때 예루살렘 교회는 날이 갈수록 든든히 서갔다. 그 어떤 핍박과 환난도 그들을 흔들어 놓지 못했더라. 우리 점촌제일교회도 우리의 사역의 모든 영역을 통해서 날마다 기쁨과 은혜가 흘러 넘치는 우리 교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